안녕하세요. 정의당 서울시당 위원장 정재민입니다. 키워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오세훈 서울시 사라진 노동입니다. 5월 11일 오후 2시 정의당 서울시당은 오세훈 서울시장을 예방했습니다. 우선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한 지 한 달이 된 것에 대해서 축하의 인사를 전하고 10년 만에 서울시장이 된 만큼 서울 시민들의 삶을 구석구석 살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가 상생과 공정을 시정의 핵심 가치로 선정한 것에 대해서 정의당의 뜻과 크게 다르지 않다. 정의당은 힘없고 특히 차별받고 소외되는 사람이 없는 그런 세상을 원하는 것이 정의당의 꿈이라는 뜻을 전하고 정의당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최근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부동산 투기에 대해서 일벌백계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환영의 뜻을 전했습니다. 정의당은 서울시의 고위공직자, 그리고 관련 유관부서의 공무원들, SH 임직원, 서울시의원, 그리고 25개 구청장 전원을 포함한 전수조사를 실시할 것을 다시 한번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의 1인 가구가 33%를 차지하고 있고 그 중에 41%가 청년 가구인 만큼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여야정 협의체를 구성할 것도 제안했습니다. 또한 서울시가 최근에 추진하고 있는 조직 개편안에 대한 우려를 강하게 전달했습니다. 특히 노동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라지고 노동 전담 부서가 폐지된 것에 대해서 강한 우려를 전했습니다. 또한 도시재생실이 대폭 축소 개편되고 도시재생 사업이 사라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많이 있는데요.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 주민들의 우려가 많다는 뜻을 전했고 중단 없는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해 줄 것 또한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현안에 대해서도 서울시의 적극적인 개입을 요청했습니다. 정의당 서울시당 641 민생센터가 동서울터미널 상가 세입자 문제에 대해서 적극 대응하고 있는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재량권을 발휘해서 상생 재건축이 될 수 있도록 적극 나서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강동구의 고덕동 지상공원형 아파트에서 택배 문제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택배 배송 문제에 대해서 우선 서울시에 있는 지상공원형 아파트의 실태조사에 나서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비슷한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문제를 지역 주민들과 택배 기사들의 문제로만 방치해두지 말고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정책적 대안을 마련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정의당 서울시당은 오세훈 서울시장과 민생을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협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세훈 서울시가 잘못된 방향으로 간다면 매섭게 비판할 것입니다. 정의당 서울시당의 이번 제안에 대해서 오세훈 서울시가 어떻게 나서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코로나 손실보상법 소급 적용입니다. 지난 10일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4주년 기념 연설을 했습니다. 저 또한 많은 기대를 하면서 지켜봤는데요. 내용이 정말 실망스럽기 그지없었습니다. 아니, 실망을 넘어서 분노가 일었습니다. 이제 임기를 1년 남겨놓은 시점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자화자찬을 할 것이 아니라 잘못한 것에 대해서 겸허하게 반성하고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민생을 위해서 전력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우리나라 경제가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의 끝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아니, 대체 어느 나라 이야기입니까? 지금 코로나가 발생한 지 1년 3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중소자영업자들의 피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자영업자들은 정부의 방역 지침, 즉 영업 제한과 거리두기 지침으로 인해서 이를 충실하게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2년간 16만 개의 음식점이 폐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행사의 20%가 사라졌고 2009년 이후로 중소기업의 취업자 수가 처음으로 줄어들었습니다. K방역의 성공은 이렇듯이 자영업자들의 이 손실과 고통으로 떠받쳐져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정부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영업 제한에 따른 손실 피해를 보고 있는 이 자영업자들에 대해서 당연히 정부가 책임을 지고 이를 보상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헌법 23조에도 그렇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 그리고 집권 여당 민주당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취임 4주년 기념 연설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최소한 늦어서 죄송하다. 그리고 정부와 집권 여당이 지금이라도 빠르게 코로나 손실보상법을 입법해서 이런 피해를 보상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러나 이런 코로나 피해 보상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대출로 그리고 빚으로 지금까지 버텨왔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자영업자들은 폐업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정의당은 지금까지 일관되게 방역 지침으로 인해서 영업 제한으로 인한 손실이 발생할 경우 이를 자동으로 보상을 해야 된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코로나 손실보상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네, 최근 민주당 윤호중 원내대표가 코로나 손실보상법 입법을 위해서 입법 청문회를 개최하겠다고 했습니다. 만시지탄이지만 다행입니다. 정의당의 제안을 지금이라도 전격 수용해서 다가오는 13일 국회 산자위에서 진행되는 이 코로나 손실보상법 입법을 위한 소위에서 이 보상법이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손실보상법은 소급 적용이 핵심입니다. 이미 법안은 만들어져 있고 정의당 그리고 국민의힘은 이 소급 적용을 당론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지금 정의당의 류호정 국회의원이 코로나 손실보상법 제정을 위해서 그리고 소급 적용을 위해서 국회에서 14일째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코로나 손실보상법을 제정하고 소급 적용을 통해서 민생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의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키워드 브리핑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키워드 브리핑은 이번 호를 끝으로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더욱 알차고 새로운 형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